ASP 아이디 등록 교육 시작하겠습니다. ASP 사이트에서 마스터 관리 탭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이디 등록을 선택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해당 화면에서 각 매장의 아이디를 생성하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처음 회사 코드를 생성하실 경우 기본적으로 admin 회사 코드 아이디가 생성됩니다. 해당 아이디도 수정하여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기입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신규로 아이디를 생성하실 경우에는 신규 탭을 선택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이디와 비밀번호, 명칭을 기입을 해주신 다음에 권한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권한에는 전체 권한, 브랜드 권한, 매장 권한, 거래처 권한이 있습니다. 한 점주가 여러 매장을 운영할 경우에는 운영하는 매장을 선택하여 기입을 해주시면 한 아이디로 모든 매장을 환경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탭에서는 해당 아이디로 모바일 속보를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메뉴 권한 탭에서는 해당 아이디로 ASP 사이트에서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메뉴 권한을 설정하실 경우에는 프로그램 설정 탭에서 프로그램 권한 등록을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해당 화면에서 해당 권한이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설정하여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. 또한 ASP 기본 화면에서 회사 코드를 기입을 하신 다음에 사용자 계정의 탭을 선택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각 아이디 최근 로그인 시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, 해당 아이디 휴먼 계정 해제 및 임시 비밀번호 발급 기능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ASP 아이디 등록 교육 마치겠습니다.